네, 육십구 페이지에 육 다시 삼 번 하면 얘가 에프엑스를 어, x x에 엑스 마이너스로 나누었을 나머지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다. 우리 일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 정리를 바로 쓰라고 했는데 일 차식으로 나누는 게 아니면 일단은 좀 식을 써달라고 했어요. 나누기의 상황을. 그럼 에프엑스가 x에 엑스 마이너스로 나누었을 때 뭔가 모르, 문제에서 알려주지 않았지만 뭔가 몫이 있을 거고 표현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이엑스 플러스 일이다. 이렇게 식을 하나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 어, 요걸로 나누면은 얘도 뭔가 또 몫이 있겠죠. 위에서 큐엑스 썼으니까 큐 프라임 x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고 나머지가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. 여기까지 왔어요. 그럼 마지막에 물어보는 게 자, 에프엑스를 어, x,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이 얘도 삼 차식으로 일 차는 나머지 정리고 그 위에 이 차, 삼 차, 사 차 그렇게 이 차 이상으로 나누면 식을 좀 써달라고 했는데 에프엑스는 그러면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해라. 그럼 얘도 뭔가 몫이 있을 거야. 있을 거고 맨 뒤에 나머지가 이제 나머지도 얘도 그 뭔가 표현을 좀 해줘야, 모르지만 좀 적어줄 수 있는 식을 좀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 육십팔 페이지에 이제 밑에 보충 설명 내가 이제 중요하다고 한 것처럼 삼 차식으로 나눠서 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그때는 나머지를 이렇게 표현하면 이 차식 꼴로 표현하면 된다. 이 차식 꼴로 표현하면 얘는 이 차도 커버해주고 일 차 모양도 a가 영이면 일 차도 되는 거지. bx 플러스 c. a가 영이고 b가 영이면 상수도 만들어줄 수 있는 거라서 어, 삼 차식으로 나눴을 때는 나머지를 이 차로 표현해주면 된다. 하고 문제에서는 이걸 구해달라는 겁니다. 음, 예. 이거를 구해주세요. 그럼 이거 구해달라는 거는 에이비씨를 구해달라는 거라서 모르는 거 세 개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정보가 세 개 필요합니다. 그래서 정보 세 개를 어떻게 찾냐면 우리가 이쪽에 나머지 정리 쪽에 나누기 쪽의 아이디어는 여기 <clears throat> 요 부분, 요 부분이 영이 되게 하는 거를 양변에 대입하는 게 있거든요. 근데 여기를 왜 영이 되게 하냐면 이제 우리가 큐엑스가 몫인데 뭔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뭔지 모르는 거 얘를 얘가 뭔지 모르니까 모르는 거 얘를 신경 안 쓰고 이제 뭔가 문제 푸는 방식으로, 그럼 요 앞에 있는 게 밑줄 친 게 영이 되는 경우, 첫 번째로 이제 x가 영인 경우, x가 영이라고 하면은 좀 더 위에, 자, x가 영이라고 하면 이제 좌변은 에프 영 이렇게 되고 우변은 x가 영이라고 하면 여기 얘가 영 되면서 얘 중간에 qx 여기 없어지죠. x가 영이면. 그리고 맨 뒤에 여기 영 대입하면은 일는 일이다 이렇게 나오고, 두 번째로 이제 x에 일을 대입하면은 x에 일 대입하면 좌변은 여기 일 넣으니까 일이죠. 에프 일.
일하고 우변은 여기다가 일 넣으면은 영 되니까 중간게 또 없어져요. 그 다음에 똑같이 x에 다 일을 넣는 중이니까 일 대입하면 삼 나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두 번째 식에서도 여기서 보면 얘가 영 되게 하는 x값이 일이랑 이가 있죠. 근데 우리 x에 일 대입한 거는 위에서 구했어. 그럼 여기에서는 x에 이인 경우를 찾아주면 되죠. 엑스 이라고 x에 이를 대입하면은 좌변에는 여기 x에 이 들어가니까 에프 이고 우변에는 여기 엑스 이가 들어가는데 여기 이가 들어갈 때 중간에 영이라서 없어져. 그럼 맨 뒤에 여기가 이를 대입하면은 팔 빼기 일, 칠이 나온단 말이에요. 이렇게. 그래서 우리가 문제에서 A, B, C 세 개를 구해야지 물어본 걸 완성을 시킬 수 있는데, 그렇기 때문에 정보도 세 개가 있는 거야. 모르는 거 세 개, 정보 세 개 이렇게. 그래서 이거 맞춰가지고 우리 첫 번째 이거 <laughs> 에프 영은 일이다. 이걸 쓰겠습니다. 에프 영은 일을 쓰려면은 좌변에 x는 영을 대입하는 거니까, 아, 그냥 아예 이렇게 할까요? x에 영 대입하는 거에서 시작을 해보면, 잠깐 좀 옮겨서 할게요. 자, 이렇게 x에 영을 대입하면 좌변은 이제 에프 영이고 영이고 우변은 여기 중간계에 여기 영 들어가면 영이 되는 거니까 중간에 이 내가 이 물결 표시 친 게 다 없어지죠. 영이니까 없어지고 뒤에는 c가 돼요. c. 그죠? 여기에 영 대입하면 뒤쪽에 여기 영, 영 대입하면 다 없어지고 c만 남죠. 그래서 에프 영은 c예요. 근데 에프 영이 위에서 일이라고 했기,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c는 일이다. 요거 하나 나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x에 일을 대입하면은 좌변은 에프 일이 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중간에 x에 일 넣은 거니까 다 없어지고 맨 뒤에 일, 일, 일 대입하면 일, 일 대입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나오고, 얘가 위에서 우리 알다시피 삼이었죠. 삼. 음, 얘는 삼이다. 이렇게 나와. 그래서 일단 구해놓고 마지막으로 x가 이일 때 좌변은 에프 이인데 얘가 이 대입하면 여기 이를 대입하면 없어지잖아요. 영이라서. 그럼 여기 X, 우변에도 x에 전부 다 이를 넣는 거니까 이 대입하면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c가 되고, 우리 알고 있는 에프 이는 아까 얼마였냐면 칠이죠. 칠. 그래서 얘가 칠이다. 이렇게 나와요. 그리고 처음에 먼저 구해놨던 이 c가 일이잖아요. 일. 그래서 얘가 일이니까 일, 일이니까 이거 우변으로 이항시키면 a 플러스 b는 일을 이항시키면 이가 되고, 얘는 일, 얘도 사 에이 플러스 이 비를 있는데 일 이항시키면은 육이 돼요. 얘는 양변에 나누기 이를 합시다. 이거 얘는 이 에이 플러스 비는 삼 나온다. 그러면 우리 요거 두 개 연립하면 되잖아. 그럼 얘가 뭐 위에 거에서 밑에 걸 빼면 마이너스 a는 이 빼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. 그래서 a가 일이 되고 a가 일이면 b도 일이 되기 때문에 답은 a가 일, b가 일, 아까 위에서 c가 일이었으니까 문제에서 구해달라고 한 얘, 구해달라고 한 얘가 완성이 되는 거죠. 일, 일이니까 일 대입하면 x제곱, b가 일이라서 일 대입하면 x, 그 다음에 c도 일이었네. 이게 더하기 일이다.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이렇게입니다. 얘는 이렇게 다 정리를 잘 해봐야 돼. 이렇게.
음, 이게 육십구 번에 아니, 이거 육십구 페이지 육 다시 삼. 그리고 어, 칠십오. 그 다음에 팔십구 페이지. 팔십구 페이지에 이 다시 이. 이 다시 이를 뭐 전부 다 모르겠다고? 그럴 수 있지. 자, 이거 정리해보세요. 넘어갈게요. 정리 다 해, 다 정리를 잘 해봐야 돼요. 팔십구 페이지에 이 다시 이. 이 다시 이. 얘는 그거예요. 우리 그냥 내가 예를 하나 들어보면은 우리 뭐 있으려나? 뭐 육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십, 이, 이 하면 사, 십, 어, 십 엑스 플러스 사. 얘를 인수분해하면 우리 이런 거죠. 삼, 이에 이, 이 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면 그죠? 얘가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이다. 이렇게 인수분해 하는 거죠. 이렇게 맞춰가지고 중간 거 마이너스 십 맞추기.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요런 인수분해가 있죠. 숫자에서 다 할 줄 알거든요, 이거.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문자가 들어가는 거예요. 요 숫자 자리에 여기에 막 문자가 들어가고 그런 겁니다. 방식은 똑같아요. 그러면 일 번은 얘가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에 이 에이 플러스 삼 비 이거에 x고 맨 뒤에 육 에이비가 있어요. 그러면 얘는 중간 거 맞춰주려면 보니까 육 에이비를 이 에이 곱하기 삼 비로 봐야겠네. 근데 얘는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다는 거는 마이너스를 이 괄호 안에 둘 다 줘야 돼. 전체에 다 주는 거니까 둘 다 주죠. 아, 그래서 이 에이랑 삼 비인데 마이너스를 둘 다 준다. 그래서 여기가 x, x 나오니까 이거 인수분해 결, 한 결과는 x 마이너스 이 에이 하고 x 마이너스 삼 비다 이렇게. 그 위에 거랑 같다는 거 무슨 말인지 알죠? 이거 이 정도 얘기하면 알겠죠? 일 번하고 이 번은 이제 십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 삼 에이 플러스 b의 x 더하기 에이비입니다. 근데 요거 조금 헷갈린다면 중간 거를 먼저 좀 전개를 해봐도 괜찮거든요. 얘가 마이너스 육 에이에 마이너스 이 비 이거에 x가 돼 있는 거야. 그러면 마이너스 육 에이에 마이너스 이 비면 뒤에 거가 a 곱하기 b로 쪼갠 다음에 a에 육이 곱해져야 되니까 여기가 육이고 b에 이가 곱해져야 되니까 여기가 이입니다. 그 다음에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줘야 된다 이거죠. 그래서 얘는 어, 이 엑스 마이너스 a 하고 육 엑스 마이너스 b. 그 다음에 이제 삼 번. 삼 번은 어, x제곱에 더하기 뭐 이분의 오 엑스에 더하기 일 이렇게 해서 얘는 뭐 바로 가보면은 얘가 일하고 아 이분의 일하고 이 하면 되는 거야겠나? 왜냐면 얘게 두 개 곱하면 일이잖아요. 그럼 이렇게 한 거는 xx 줘서 엇갈라서 더하면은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오가 나오죠, 이렇게. 아, 그래서 얘는 이렇게 맞춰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인수분해 결과는 뭐 x 플러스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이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. 이런 거 중학교 때는 약간 없던 그런 모양이죠. 사 번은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십일 엑스에 더하기 이다. 그럼 얘도 맞춰줘야 되는데 얘가 이분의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어 얘가 어떻게 되나? 이분의 일? 이분의 일에 사로 맞춰주면 되나? 삼, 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삼, 일 해서 둘 다 마이너스 주면 되겠네. 이분의 삼에 어, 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엇갈려서 계산해 보면 여기 엇갈려서 얘 계산한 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 이거 엇갈려 계산한 게 마이너스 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팔이잖아. 그래서 이거 두 개 계산하면 이분의 십일 나오죠. 마이너스 이분의 십일. 아, 그래서 확인했습니다. 얘는 그래서 x 빼기 이분의 일 이거에다가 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오겠죠. 이렇게. 이게 이 다시 이 번 됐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.